계란을 꾸준히 섭취했더니 사 주 만에 기억력 검사 점수가 향상되고 집중력 저하와 피로감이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계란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 가운데 뇌 혈류 개선 효과가 관찰되어 인지 기능이 향상되었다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계란에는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비십이, 오메가삼 지방산 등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신경전달물질의 생성을 돕고 뇌세포막을 안정화하며 활성산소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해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계란은 섭취 방법과 함께 먹는 식품에 따라 뇌 건강에 좋은 효능이 두 배, 세 배 이상 증가하는데요. 오늘은 뇌 혈류를 개선하여 치매와 인지 저하를 예방하고 완화하는 계란 섭취법과 계란의 뇌 보호 효과를 극대화하는 시너지 식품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실제로 칠십 대 남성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회복하고 일상 속 건망증 증상을 눈에 띄게 줄인 비법 음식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초티비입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계란과 재료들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연구자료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치매를 예방하고 뇌 기능을 강화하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자꾸 깜빡하거나 집중이 잘 안 되고 대화를 하다 단어가 쉽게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또는 건강검진에서 경도인지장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듣고 걱정된 적은 없으셨나요? 오십 대 이후부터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신경전달물질의 생성이 감소하고 활성산소, 염증으로 인한 신경손상이 누적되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부터는 치매 위험이 증가하고 뇌 혈류 저하로 인해 인지 기능 저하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농식품종합정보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계란에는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비십이, 오메가삼 지방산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신경세포막을 안정화하고 아세틸콜린 합성을 촉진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높이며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작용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양, 건강 및 노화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한 달 동안 계란을 주 사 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향상되어 치매 발생 위험이 낮아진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실제로 전남 순천의 칠십 대 남성분께서는 기억력 저하와 집중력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계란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두뇌 피로가 줄고 일상 대화에서 단어 회상이 훨씬 빨라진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계란 섭취는 기억력 향상과 뇌세포 보호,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 효과를 높여주는 대표적인 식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부추입니다. 부추는 예로부터 기혈순환의 채소라 불릴 만큼 혈류 개선과 신경재생에 탁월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에는 알리신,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철분, 엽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부추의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뇌로의 산소 공급을 높이고 집중력과 사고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엽산과 철분은 적혈구 생성을 돕고 뇌세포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하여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부추 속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는 활성산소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염증을 완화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계란의 콜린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신경전달물질 생성을 돕고 뇌세포막을 안정화한다면 부추의 알리신과 베타카로틴은 혈류를 개선하고 산화 손상을 줄여 뇌 기능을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기억력 향상과 뇌 혈류 개선, 치매 예방에 탁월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는 오메가삼 지방산, 폴리페놀, 비타민 E, 멜라토닌이 풍부한 대표적인 항산화 견과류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알파리놀렌산은 신경세포막의 유동성을 높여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 반응으로 인한 신경 손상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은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여 기억 형성과 신경회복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호두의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E는 계란, 부추의 성분과 시너지를 내어 기억력 향상과 뇌 혈류 개선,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을 회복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부추 계란말이 만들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는 계란 두 개, 부추 오십 그램, 호두 이십오 그램을 준비합니다. 계란 두 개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씻은 계란을 깨서 용기에 넣어줍니다. 부추 오십 그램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씻은 부추를 잘게 잘라줍니다. 계란을 담은 용기에 자른 부추를 넣어줍니다.
기호에 따라 약간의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젓가락이나 거품기 등을 활용하여 잘 섞어줍니다. 팬을 충분히 달궈줍니다. 달군 팬에 잘 섞은 계란물을 부어줍니다. 한쪽 끝부터 돌돌 말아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부추 계란말이를 완성합니다. 호두는 잘게 갈아서 완성된 계란말이 위에 뿌려서 섭취합니다. 뇌 건강에 좋은 부추 계란말이 먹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추 계란말이는 아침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후에도 괜찮지만 늦은 밤에는 소화 부담이 있으니 아홉 시 이전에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계란 노른자 한 개에는 콜레스테롤이 약 백팔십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은 하루 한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고 완전 제한보다는 지방 섭취와 기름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 혈압 관련 질환이 있거나 혈액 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로 제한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먹는 계란은 음용하는 사람의 기대와 믿음에 따라 두 배, 세 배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 시간을 반드시 지키고 정제당과 포화지방을 줄이며 가벼운 운동과 정신 자각 활동을 동반한다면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도 감사드립니다. 치매 걱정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